안녕하세요. 우리 유즈님들, 유이레입니다. 며칠 전에 구독자 애칭을 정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의견을 모아주셨죠. 다 진짜 너무 좋은 이름들이었는데 정말 고심 끝에 한 가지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유즈라는 애칭인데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들도 마음에 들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이레가 떠오르기도 하고 또 오즈라는 말이 히브리어에서 이제 빛이나 힘 이런 뜻이 있는데요. 그래서 유이레와 오즈 해서 유즈라고 하니까 어감도 좋고 뜻도 좋은 그런 말이 탄생한 것 같습니다. 퍼스널 컬러는 사람한테서 자연의 빛과 에너지가 그대로 뿜어져 나온다는 색채학 이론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는 이 일의 소명이 유즈라는 이름에서 잘 나타난다고 생각되어서 저는 엄청 만족하고 있습니다. 유즈라는 이름을 보내주신 구독자분, 제가 퍼스널컬러 진단을 선물로 드리기로 한 거 기억하시죠? 제가 따로 연락을 드려보니까 서울과 꽤 거리가 멀음에도 불구하고 오신다고 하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아무튼 70개가 넘는 애칭을 댓글 달아주신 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이렇게 정해야 하는 게 있으면 저는 그때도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함께 정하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럼 오늘은요, 제가 약속했던 대로 퍼스널컬러 타입 명칭을 쫙 정리해드릴게요. 오늘 제 얘기 들으시면 퍼스널 컬러에 어떤 타입들이 있는지 우리 유즈님들은 다 마스터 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제가 퍼스널 컬러는 warm, cool도 중요하지만 그것만큼이나 중요한 다른 네 가지 키워드가 더 있다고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나요? Warm, cool, light, deep, clear, soft 이렇게 총 6가지죠. 이 6가지 키워드는 퍼스널 컬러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필수적인 내용인데요. 유이레에서는 이 6가지 키워드 말고는 다른 말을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시죠 여러분? 쉽게 쉽게 서양 퍼스널컬러 12계절 이론을 바탕으로 하되 한국인들에게도 꽤 많이 있는 나머지 4가지 타입 더해서 총 유이레 16계절 시스템을 완성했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제 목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처음 듣는 사람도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컬러에 대해서 관심이 없거나 좀 감각이 떨어지시는 분들마저도 퍼스널 컬러가 상식이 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간단 명료하게 만드는 건데요. 아주 직관적이고 확 와닿는 키워드로 재구성했습니다. 그런데 인터넷에서는 이 6 키워드 말고도 다양한 명칭들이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저는 꼭 유이레 시스템이 최고예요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퍼스널 컬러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헤매지 않으시고 받아들이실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제작하는 거니까 너무 이게 더 좋다 저게 더 좋다 여러분들 그렇게 서로 편 나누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도대체 이 퍼스널컬러 타입 명칭이 왜 이렇게 많냐? 퍼스널 컬러는 유럽 미국, 캐나다, 일본 등 각 나라의 특성에 맞게 아주 다양하게 발전해 왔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6 키워드가 업체에 따라서 또는 전문가에 따라서 사용되어지는 그 단어가 아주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내포하고 있는 뜻은 거의 비슷하다는 거죠. 우리나라는 보통 유럽의 퍼스널컬러 또는 일본의 퍼스널컬러 또는 뭐 미국의 퍼스널컬러 등 이미 우리보다 먼저 발전했던 그런 퍼스널 컬러의 시스템을 그대로 가지고 오거나 아니면 조금씩 변형해서 사용하는 등 아직 우리나라만의 체계는 없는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 통일이 되지 않고 다양한 명칭들이 각 업체마다 또는 인터넷마다 퍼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은 다른 나라에도 다 있어요. 다른 나라에도 조금씩 다른 명칭을 사용하는 업체들도 다 있어요. 그럼 제가 지금부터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즈님들 잘 따라오세요. 우선은 온도, 명도, 채도 중에서 명도라는 거에 대한 설명을 해볼게요. 첫 번째 키워드인 light, 아마 가장 쉬운 키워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Light 타입 아시죠? 제가 아는 선에서 모든 업체들이 이 light 타입은 light란 단어 하나로 통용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Light 봄, light 여름 이렇게요. 다른 말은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너무 쉽죠? 자, 그 다음에 명도에서 밝은 거 말고 이제 어두운 쪽 deep으로 넘어가면 deep도 좀 쉬워요. 보통 deep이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사용되어지고요. 그 다음에는 비슷한 뜻의 단어인 dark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dark autumn이랑 deep autumn은 같은 말이고요. Dark winter랑 deep winter도 같은 말이에요. 두 번째는 채도로 넘어가 볼게요. 세 번째 키워드인 soft를 한번 보실게요. 저도 soft 타입인데 우리 mute라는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여름 mute, 가을 mute, 여름 soft, 가을 soft와 같은 말입니다. 이 mute라는 단어는 이제 일본 퍼스널컬러 측에서 대중적으로 사용되어지고 있는 말이고, 일본식 퍼스널 컬러를 채택하고 있는 그런 업체 같은 경우도 이 mute라는 말을 대부분 쓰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Soft라는 말이나 mute라는 말이나 모두 회색이 가미된 탁한 색, 부드러운 톤 이런 말로 사용되어지고 있는 용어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 쪽이 mute고 서양 쪽이 soft를 대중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mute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고 soft라는 말을 사용하는 이유는 mute보다는 soft가 조금 더 그 뜻이 함축하고 있는 범위가 넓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mute라는 말보단 soft가 좀 처음 들으시는 분들한테 더 쉽고 확 와닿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처음부터 꾸준하게 soft라는 단어를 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 채도에서 soft 했으니까 그 다음 뭐죠? Clear잖아요. 근데 이 clear가 문제예요, 문제. 제가 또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자료를 다시 한번 검토를 하게 되었는데 정말 많이 헷갈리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좀 복잡합니다, 여러분. 잘 따라오세요. 우선 여러분들이 clear 타입을 이해하시려면 다양한 퍼스널컬러 타입 도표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했는데요. 한국에서 많이 쓰여지고 있는 팔 도표인데 여기 봄 bright, 겨울 bright 보이시죠? bright라는 말이 clear와 가장 흡사한 말인 건 맞아요. 그리고 서양에서도 clear라는 말을 쓰는 업체도 있고 bright라는 말을 쓰는 업체도 있어요. 즉 clear와 bright는 의미가 잘 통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또 가끔씩 vivid라는 단어를 쓰는 곳도 있더라고요. 봄 vivid 타입, 겨울 vivid 타입 이런 식으로요. 어쨌든 겨울 clear, 겨울 bright, 겨울 vivid는 다 같은 의미로 사용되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왜 어디가 헷갈린다고 하신 거죠? 라는 질문이 나오셔야겠죠. 왜 그러냐면요. 혹시 들어보셨나요? 여름 bright요. 여름 bright? 엄청 많이 들어봤는데. 그런데 여러분, 여름 bright는 여름 clear랑 같은 말이 전혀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름이라는 계절에서 clear라는 속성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DNA가 아예 다르다고 해야 되나? clear하다라는 건 봄이나 겨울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고유한 특성이에요. 즉 겨울이나 봄은 겨울 clear, 뭐 겨울 bright, 봄 clear, 봄 bright 이렇게 의미가 통하는데 여름 bright는 여름 clear와는 아예 다른 말이 되니까 일반인들이 보시기에 분명히 헷갈리시겠다. 이건 좀 유이레의 목표와도 맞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bright라는 말을 유이레 시스템에서 아예 제외시키고 clear라는 말을 선택하기로 했다는 거 이제 좀 이해되시나요? bright는 겨울 clear, 봄 clear와 같은 말인데 여름에서는 여름 bright가 절대 여름 clear와 같은 말이 아니다. 그럼 도대체 여름 bright는 뭐냐? 너무 궁금하시죠? 이제 나옵니다. 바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키워드인 warm cool입니다. 온도가 너무 중요한 분들, 명도, 채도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나는 warm한 색이면 다 잘 어울리고 또 cool한 색이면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사람들 있죠. 아, 쟤는 누가 봐도 여름 cool tone이네. 아, 쟤는 그냥 봄 그 자체다. 이런 사람들 주변에 있잖아요. 약간 그 뭐죠? 그 찐 이런 느낌? 아, 쟤는 찐이다. 뭐 이런 느낌? 이런 사람들을 유이레에서는요, true 타입이라고 부릅니다. 유이레에서만 그렇게 부르는 건 아니에요. 외국에서 이미 true 타입이 굉장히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말로 좀 바꿔보면 되게 전형적인 타입이다. 그래서 저는 고객님들이나 연구원들이랑 같이 전봄, 전가, 전녀 이렇게 많이 불러요. 그냥 그렇다고요. True 타입을 다른 단어로 어떻게 보통 부르냐면 true 봄, true 가을을 warm spring, warm autumn, 그리고 true 여름, true 겨울을 cool summer, cool winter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냥 단순한 게 좋아요. 다 네 가지 다 true로 엮고 싶었어요. <laughs> 그게 더 쉽지 않나요, 여러분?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아니죠? 그리고 true 타입이 더 많이 사용되어지는 그런 경향도 있고요. 또 앞에 굳이 warm cool을 붙이면 봄이 warm tone이라서 warm spring이라고 부르는 건지 아니면 true 타입의 그 전형적인 warm한 그런 spring인지 저는 좀 헷갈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true 타입으로 통일이 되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온도가 중요한 사람들이라는 거. 그렇다면 아까 그 문제 여름 bright는 바로 여기서 답이 나옵니다. 여름 bright는요, 바로 이 true 여름 타입이랑 같은 말이에요. 왜냐하면 true 여름이 그래도 여름 중에서는 가장 쨍하고 명확한 사람들이거든요. 즉 12계절 시스템에서 여름 light, true 여름, 여름 뮤트 뭐 이런 식으로 나눈다면 이 중간에 껴있는 이 여름 bright가 true 여름이랑 같은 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끝입니다. 그래도 그 겨울 clear, 봄 clear랑은 아예 유전자 자체가 다르다는 거 이해되시죠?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8계절이랑 12계절이랑 이 이론이 막 섞이면 이제 여러분들은 머리 이게 터지신 <laughs> 머리가 너무 아프신 거예요. 그리고 또 예외적으로 가을 strong이라는 타입도 드물게 들어본 적 있으실 텐데요. 이건 또 true 가을이 가을 strong이 되는 거예요. 가을만 유독 이렇게 strong 쓰는 이유가 뭔가요? 글쎄요, 그거는 만드신 분의 철학이나 비전이 담겨 있겠죠. 그래서 이제 가을만 strong이라고 명칭하는 곳도 있으니까 가을 strong 하면 아, true 가을이랑 같은 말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제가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Warm, cool, 온도가 중요한 사람들은 모두 다 true 타입이에요. True 봄, true 여름, true 가을, true 겨울. 전형적인 타입이라고도 표현하고요. 그 계절을 대표하는 사람들, 각 계절당 한 개씩 true 타입이 있으니까 총 true 타입은 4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명도가 중요한 사람들, light 타입이나 deep 타입 있겠죠. 또 마지막으로 채도가 중요한 사람들은 clear 타입, soft 타입. 끝입니다. 너무 쉽죠? 아우, 너무 좋아요. 저는 이렇게 단순한 거 너무 좋아요. 아, 그럼 16타입은 뭘까요? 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마다 한 타입씩 더 있는 거예요. 근데 이 16계절로 넘어갔을 때 나오는 이 네 가지 타입은요, 우리나라에 생각보다 많습니다. 제가 하나하나씩 나중에 풀어나가 드릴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그래봤자 명칭 새로운 거 없어요. 이 6 키워드 warm, cool, light, deep, soft, clear 안에 다 들어있어요. 다. 새로운 건 없습니다. 이 6 키워드만 아시면 유이레 시스템 16계절을 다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퍼스널컬러 타입의 종류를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길 바라면서 다음 편부터는 구독자 진단 한 분 한 분씩 그리고 연예인 진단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빛을 찾는 그날까지 유이레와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안녕.